장도 앞 포구. 박재홍. 사라나무에 기대어 싯다르타처럼 우는 스스로를 발견하였습니다. 발치 끝에 지친 해가 그늘이 되어 흔들리고 있었고 긴 비에 젖을 어머니 묘비에 묵은 허물이 벗겨질 것이라 생각되어 목발이 흔들리도록 힘을 주어 잡았습니다. 고향은 천둥처럼 울고 내리치는 번갯불에 나무가 타들어가며 쓰러질 무렵이면 경계에 선 오늘은 입술을 깨물고 처연하게 나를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포구에서 몸을 들이운 산이 되어서 밤새 비를 맞으며 서서 견디는 하루. 불꽃. 김준엽. 몸이 치솟아 찬란한 빛을 뿜으며 어두운 하늘을 가득 채우는 빛이 희망이라고 아름다운 꽃 같다고 하는데 나는 사그라지는 살아온 날만큼의 경험이 빛이고 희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잔상이라고 허상이라고 믿고 있었다.
빈자리 박지영. 풀이 고추 설 때 바람은 이미 등을 보이고 조금 뒤 햇살이 찾아오는 것처럼 지나치는 것이라고 퇴마사처럼 말하고 있었다. 나를 소녀처럼 웃게 해주는 신녀의 스펙을 가지고 있는 둘째 딸과 막내 아들 곁에는 항상 한자리가 비어있다. 죽어야 만나지는 인연의 형상이 늦가을 까치밥처럼 매달려 있는 곳이다. 피아노 소나타 박재홍. 그가 말했다. 보이지 않는 손이 혈 자리마다 누르며 피아노 소나타 한 곡을 완성하나 보다.
여름의 그늘 속 설치류처럼 기어다니며 간혹 내리는 소나기를 거두며 빛나는 햇살 한 소절이 노랫말이 되는데 나는 아직 그의 눈길 위에 길손이 되어 서 있다. 내어놓음으로써 빛나는 하루가 감사하더이다.
시인의 막다른 골목. 박재홍. 칠성판 위에 누워 계시던 아버지의 영혼에서 물길이 내 몸에 들어섰습니다. 그 후로 빈들의 설 곳 없는 허망함에 더 깊이 침잠되어 밤마다 큰 물이 들었고 젖은 꿈의 몸에서 썰물이 되어 흘러나갔습니다. 꿈길에 통증을 호소하는 숨결이 잦아들며 나의 목마름은 긴 사막을 건너는 해갈되지 않은 낙타의 등처럼 솟아오르며 남은 오아시스 물자국만 남습니다. 사랑은 미련이 시작점이다. 이동준. 짙은 어둠 속에 유리로 된 방에 들어서 한가운데 앉아있다. 밖은 억센 빗줄기가 잦아질 줄 모르고 있다. 눈물처럼 무겁게 창밖에는 빗방울이 흩어지고 있었다. 맺힌 것과 흩어지는 것은 자국이 남는다. 불빛의 보석처럼 빛나며 작동되어지는 것은 선명한 그리움 비늘 같은 것.
백일홍 일수 박재홍. 꿈결에 더듬던 엄니 얼굴을 보성. 덤벙이 달 항아리에 비 떨어져 튀운 물꽃 같다. 미나리 다듬다 엉겨붙은 거머리 같은 생을 떼어내고 저 중천을 넘어 긴 길을 걸어 머문 곳이 천국이라는데 마을을 떠난 나는 행녀의 길을 걷는 홀씨처럼 공중에 몸을 부르며 흐르다 멎을 송광사 마당에 거하는 백일홍 앞에 서면 어떨까. 기차가 출발하고 있었다. 김운용. 일정을 마치고 서울역에서 차가 출발하는 순간에 울컥하며 감정들이 쏟아졌다. 너를 두고 또 멀어지는 나에게 눈물이 비친 것이다. 서서히 움직이는 기차가 뒤에 서울을 남길 무렵 사랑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권주, 박재홍. 풋고추 두합, 멸치젓 꺼내 채를 썰어 얹고 돌아서니 전작을 한 당신의 얼굴에 남도의 얼굴이 드리웠고요. 꿈처럼 지나간 시절이 덧없어 빨랫줄에 앉은 잠자리처럼 훌렁거리는데 또 한 잔 묵묵히 받는 술이 강물에 결이 되어 내게로 오는데 마을 어귀에 비 뿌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을 보면 귀발기 술이었나 봅니다. 공지천, 최부앙. 호기심 가득한 낯선 길, 언제나 다정한 풍경. 어느덧 신록은 깊어져 짙푸른 강원덕, 멈춰선 여행자 발길, 하늘 가득 피어오른 뭉게구름, 반짝이는 물비늘, 물에 잠긴 산마루 반영, 눈 시린 강마을, 불타는 저녁노을, 시름도 잊혀진 그곳.
일용직의 하루, 김준엽. 이른 시간에 알람 소리에 잠에서 일어난다. 일당 십만 원에 아흔 번 육십 킬로그램 하는 자재를 들어 날리는데 내 허리가 정상이면 그것이 이상할 것이다 라며 김씨가 웃는다. 어떻게 참는교 하고 묻자 김씨가 씩 웃으며 하는 말이, 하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생각하면 파스 한 장으로 오늘도 참고 참는다 란다.
갈참나무 숲에 깃든 열네 살 박재홍. 비오는 숲속 소로에는 갈참나무 무리지어 섰었지. 덮고 누운 낙엽 아래 방공호에 숨어 마려운 똥 내려놓았는데 굴참나무 무리가 어깨를 흔들어 숨겨주었지. 그 후로 사십 년이 흘러 걸음이 된 시심은 모자 쓴 상수리와 도토리처럼 깊은 그늘 속에 숨었지. 반추한 기억 속 손에 신발을 끼고 기어다니는 친구도 없는 열네 살 장애인 박재홍. 삶은 새 둥지와 같은 것이다. 박지영. 떠나간 사람들은 남은 자를 돌보지 않는다. 주기율표처럼 내게 남겨진 사람들은 산자와 죽은 자의 경계를 넘나들며 들숨과 날숨, 밀물과 썰물처럼 달을 키우고 있었다. 삶의 빈 둥지에 독사가 들고 그 자리에 새들이 부활을 꿈꾸지 않았다. 그로부터 생명은 쓸쓸한 얼룩만 남기고 자취를 감추었다. 뱀이 허물을 벗고 떠날 때까지 업장을 숨기지 않았다.
철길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사는 해당화 박재홍. 호미곶 어디쯤에서 하얀 모시조개 들여다보이는 곳에서 파도가 당신의 얇은 발목에 찰랑거리는 노을의 결이 보고 싶었던 거지. 말 없는 속삭임에 밀물이든지도 모르고 썰물처럼 사랑이 떠나간 줄 모르고 하염없이 하염없이 무릎 사이에 고개를 파묻고 소라를 가득 채운 바닷소리에 기다리는 마음이 사부작 사부작 걸어오는데 당신의 웃음을 가득 품고 깨인 꿈이 아쉬워질 때쯤 철길 옆 일출을 보던 해당화가 여문 것을 알게 되었네. 오늘 박지영. 아미타불에 돌아가 의지할 것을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세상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 교화를 돕는 보살로 살지 않겠습니다. 고통받는 중생이 나미아타불 관세음보살을 외면 도움을 받는다고 하는데 하지 않겠습니다. 소천한 자식을 가슴에 묻고 얻은 극락은 통점을 잃은 것과 같습니다. 부모를 보내는 마음과 자식을 가슴에 묻은 마음이 산자와 죽은 자의 꿈이 무너진 곳에 있는데 하루 지극하게 웃고 말겠습니다.
별, 박재홍. 무디어진 꿈들이 별이 되어 숨은 갈참나무 숲을 향하여 가던 길에 아직 여린 별 부스러기 같은 이슬을 만났습니다. 노동에 지친 어머니 얼굴처럼 쪼그라지거나 말없는 아버지 얼굴처럼 부풀려지거나 할아버지, 할머니 풍장 치르고 거둔 뼈처럼 하얗게 탈색된 영혼 한 줌이 쓸쓸하게 도드라진 이파리 사이 죽어 별이 된 영혼들은 갈참나무 숲 그늘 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아침 해가 되어 김준엽.
너를 바라보면 내 마음은 반짝반짝 빛이 나거나 은하수가 되어 흐르는 태양족이거나 꿈나라의 어느 족장이 되고는 하지. 코란에서 나오는 한 마리 불새 같거나 부화하여 낳은 아기새처럼 하늘의 해가 되는 것처럼 지극히 사소한 생각으로 불편한 육신의 옷을 벗고 가장 멋진 근육을 닮은 제우스 같다는 생각을 해 몽정처럼.
넝마주이에 대한 애상. 박지영. 매일 마주한 그들의 웃음은 비린내가 났다. 잘못된 선택이 인도한 삶과 하루의 고단함 또한 그럴진대 꽃을 볼 여유도 없이 하루 종일 떠돌다 고물을 얻지 못하면 펜스에 마주한 채 오줌을 누고는 했다. 지린 펜스를 지나며 꽃들을 보는 우리 남매는 코를 잡고도 꽃을 바라보았다. 허기진 그늘 속에 하늘거리는 민들레를 향한 눈길은 따뜻했기 때문이다. 동트는 새벽을 보았네.